네. 승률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좋으시네요. 제가 선수 잡았습니다. 중앙 조를 열, 열겠고요. 차가 나오겠다고 찾기를 열었는데 그러면 이제 지체 없이 막아 나가고 살을 올리고 병 올렸습니다. 막아 나오겠다는 건데 상이 나가서 마 나오는 자리 응수했고 지금 조를 올릴 수도 있거든요. 상이 후퇴할 수 있고 그냥 내버려 두고 상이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자, 상대분 이제 그렇죠. 이거 하나 주고 가겠다는 건데 배차, 배차는 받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오면 이제는 후퇴하지 않으면 그냥 공짜거든요. 후퇴하시는 거고요. 이제 상도 빠졌고 차가 올라서고 합졸에서 대차하고 상으로 여기 양득하는 거 가능하고, 자, 일단은 매차 사선 가서 공격 펼치겠습니다. 상대분 지금 이 타이밍에 시간을 좀 사용하시네요. 삼 분 삼십 호가 왔다. 상관없이 차가 갔고요. 이 상은 취하면 같이니까요. 자, 아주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 병이 중앙으로 왔다. 졸병대 이후에 막아나가면 포로 여기 조를 취할 수 있죠. 약간 빠른, 어찌 보면 좀 성급한 졸병대 신청일 수 있는데 졸병대 이후에 포가 돌파한다. 이걸 감안하고서라도 한번 계속해서 몰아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취하지 않고 당겨올 수가 있거든요. 어, 자, 이거 취하셨어야지 맞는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취하고, 우진이 지금 횡하니까 이제 차가 빠지면서 공격할 수 있고, 마로 상을 먼저 걸었습니다. 상이 갈 자리에 다 졸이 있으니까 졸병대에 붙여놓고 취할 때 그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졸병대 붙여도 그냥 무시하고 바로 상 칠 수 있기 때문에 좌진 쪽에서 이제 졸병대가 다 돼서 이제 내 차를 좌진으로 침투시킬 수 있겠고요. 상대도 여기 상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마가 이 자리에 와서 면포 달라고 한번 해볼 수 있는데, 그래봐야 포가 다시 앞으로 나와서 죽이겠다. 취해주고요. 졸병대 이후의 그림을 봐야 되는데, 자, 포로 이렇게 넘어가서 차가 빠지면서 포로 차 거는 선수 단수거든요. 그러면은 차가 한 칸 들어서겠죠. 그 이후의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차가 좌진형 허물자고 조금 성급한 졸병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제가 기물 점수 이 점 손해본 상황이어서 공격을 통해서 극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좌진을 공략해야 된다는 뜻인데, 자, 여기서 음, 중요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 말을 어떻게 응수하실 겁니까? 여기 오실 겁니까? 여기 오면 차가 빠져서 상마를 같이 걸죠. 음, 마가 일단 이 자리로 후퇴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상미고 침투하면 차가 빠지면서 상마를 같이 걸죠. 네, 상대분 레이팅 이천오백오십육, 승률 칠십오 퍼센트. 포가 와서 지킬 수 있나요? 근데 왠지 묶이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말을 후퇴시키는 게 일반적인데, 이수. 이 부분에서 지금 초읽기까지 가시네요. 저는 삼 분 십팔여 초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초읽기 하나 사용하셨고, 아, 포가 결국에 왔는데 이거 비켜주기 지금 싫으신 거예요. 이 자리에서 면포 놓는 걸 방해하겠다. 여기 침투하겠다. 자, 조를 당겨온 이유는 이제 상 취할 때 가둬서 잡겠다는 뜻도 있고, 상이 이제 진출해보겠다는 뜻도 있어요. 지금 면포 가면 일단 마가 침투할 거기 때문에 마가 침투하면서 포로 차 거는 게 선수 되고, 그럼 뭐 저도 물론 이렇게 반발수로 차로 포 걸면서 마로 마 걸고 뭐 이런 정도 수는 가능할 텐데, 마가 면포 먼저 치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laughs> 왜 이렇게 안 되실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시간 연장도 하셨어요? 뭔가 한 수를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상을 진출시키겠습니다. 아, 면포가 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더 안 참고 포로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건지. 뜨면서 선수 잡히는 게 없거든요. 포로 차.
자, 마, 포를 걸었기 때문에 마대는 못하죠. 포도 걸리고 상으로 마도 걸리고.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많이 참았으니까 차로 포를 거는데 포가 여기까지 가실까요? 여기, 여기. 그럼 먼저 마로 이거 마 취하고 마가 취하고 나올 때 차가 사선 가면서 상마 거는 수가 선수되거든요. 자, 이게 선수죠. 그러면 상마가 걸렸기 때문에 마가 귀마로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때 이제 당연히 이제 상을 취해주고 졸까지. 이렇게 되면 지금 점수로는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상대는 삼병이 살아있고 저는 양상인데요. 여기서 후속수단을 살펴봐야 되겠어요. 자, 먼저 상대 공성 라인의 하포, 상대분도 여기서 장구하시는데 다시 초읽기 하나 사용하십니다. 자, 그러면 면포 이후에 마가 투입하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그 전에 여기를 먼저 한번 볼까요? 포가 돌아갔을 때 귀환을 방해하는 목적입니다. 이렇게 못 돌아갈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리 놓으신 건가요? 네. 포하시겠다는 뜻이죠.
지금 졸 달라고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장군은 멍군하고요. 졸, 이 졸을 이병을 진격시켜서 막는다. 상이 떠서 다음 긴 상에 포 걸 수 있고요. 이게 견상으로 오면서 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국 중후반이기 때문에 상 활용이 중요한데, 상 떠서 포 거는 수, 상이 곁으로 와서 포 거는 수, 상이 한 방, 한 방, 병 걸려 있고, 그다음에 면포 와서 중앙 공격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자, 잘 응수하셨네요. 자, 긴상 떠서 포, 다음 농포로 면포. 그러면 이렇게 포로 쫓고 차가 빠질 때 이 병 모이는 수가 가능합니다. 상을 걸었는데, 물론 곁으로 와서 포를 쫓는 수도 가능한데요. 이거 한 방도 나중에 볼 수 있겠죠?
십 초 남았습니다.
상이 이런 자리에 떠서 이렇게 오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상대분께서 시간 연장을 세 번 다 쓰시네요. 확실히 고수분이라 이제 웬만한 수를 다 보시려고 하시는 것 같고, 그거 다 보시느라 시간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상을 걸었다. 그러면 상이 다시 이렇게 이렇게 와서 요거 걸 수 있고, 아니면 침투를 시켜서 궁을 두는 자리, 한차가 이제 침투하겠다는 얘기죠. 자, 요 라인은 뺏기지 않겠다는 뜻이고요. 이 라인.
자, 이거는 지금 내용이 멀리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건 <laughs> 이런 대국은 저도 이제 승패를 장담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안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칼을 좀 빼들어야 되겠고, 지금 상대 포가 약간 떠 있는 상황을 이용해서 귀마를 양포로 좀 해야 되겠거든요. <laughs> 아주 지금 병 올라오는 기세가, 야, 이 올라오는 이 기세에 한번 봐주십시오. 더 시간 끌었다가는, 더 시간 끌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습니다. 포로마, 산길의 공. 자, 여기가 승부처인데요. 상대분 다시 초읽기 사용하시면서 이것까지 쓰시면은 시간 연장도 다 쓰시고 마지막 초읽기 하나 남으신 거죠. 이제 복잡하게 생각할 게 많은 거예요. 지금 당장 포과 말을 칠 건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거냐, 차가 가서 지킬 것이냐, 포를 이탈시키자니 초차가 빠질 것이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그렇게요. 자, 그러면 저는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무조건 치, 취했는데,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치받으면 중포로 올 수도 있고요. 아, 지금 병 미는 수가 가, 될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병 미는 수가 되는구나. 자, 그럼 포로 사를 취하면, 사로는 못 취하죠. 상장군이라서 궁으로 취하면 이 병이 이렇게 취할 수 없습니다. 장군이 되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포가 병을 취하기 때문에 지금 취하면
십 초 남았습니다.
이 포를 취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궁으로 취했다. 근데 틀었을 때 그러면 이렇게 취하면 포장군이 되기 때문에요. 차가 와서 이 자리에 온다는 얘기죠. 그럼 내가 취할 때 차가 와서 취하면서 장군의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런 정도인데, 지금 궁 올라, 저도, 아, 상대분 마지막 시간 연장이 <laughs> 하나 더 남으셨네요. 음. 시간 연장이 한 번 더 있으셨구나. 아, 시간, 지금 상위 이 자리 뜨는 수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차가 어딘가로 이탈하면서 선수를 잡은 이후에 상장군. 지금 상대분도 지금 제 양상이 한 번씩만 뛰면 되는 자리여서 지금 이병을 지금 죽여야 되는 게 너무 아까울 거예요. 이렇게 밀 수 있을까요? <laughs> 이병이 지금 다 왔는데 지금 와서 이제 장군 부를 건데 후장군 때문에 꼼짝마가 됐어요. 너 부동 움직이지 마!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 여기까지 침투한 병을 지금 살려보시겠다고 지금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시면서 고려하고 있습니다. 저, 저가 보는 수는 차가 이탈하면서, 아, 일단은 이거 취할 때 차로 도-, 이-, 들어오겠다는 거죠. 제가 지금 포를 잡으러 가면, 자, 아니면 상으로 끝까지, 아, 그렇게까지요? 아, 그러면 포장을 먼저 불러놓고, 이거 제 여기 끼우는 수에 외통될 거거든요. 그럼 다시 포장 부르고요. 마가 빠지면 다시 포장 부르고, 자, 여기 끼우면, 자, 여기서 말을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궁이 중앙으로 들어올까요? 자, 그러면 탕으로 병을 취하면서 지금 수가 둘 게 굉장히 많습니다. 상이 이렇게 오면서 차로 막 상을 후퇴시키면서 차장군이 되니까 차가 일선에 오는 수, 상이 여기 오는 수. 자, 여기가 승부처인데요. 한 템, 한 박자 참고 일단 숨 고르고 가겠습니다. 상대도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백구 수 상이 병치고 막어는 수 혹은 포로 사치고 등이 취할 때 취하고 들어가는 수. 비윗상, 뒷상, 그렇죠. 자, 지금 포사타를 하면 어떨까요? 여기 지금 자, 저도 초읽기 하나 남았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 한번 연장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안전하게 포로 병을 걸었고요. 지금 돌다리 두드리듯이 조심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외통 가능하죠. 다 됐습니다. 이제 포가 여기 와서 붙는다고 하면 상이 이제 여기 있으니까 이제 차장군이 안 나오거든요. 이제 자, 이거는 외통입니다. 붙는 장군, 궁 틀면 여기 들어가는 장군이거든요. 일 번 장군 궁이 칠 때 여기, 여기 가서 장군 귀에 입궁할 수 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으실 건지. 네, 여기서 <laughs> 시간 다 쓰셨는데 일단은 이제 귀에 입궁해서 틀었을 때 여기 가는 게 제일 빨리 끝나는 장군이고요. 네, 그럼 여기 가면 외통인데 <laughs> 그죠? 산길이기 때문에 외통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것, 이 수가 이제 제일 간단한 외통인 거고, 그다음에 이렇게 가서 붙어도 뭐 호를 취할 수 있고요. 당장 여기 가서, 음, 붙었을 때 이렇게 옆으로 트는 정도로 했을 때 호 취하고 할 때 다시 뭐 오른쪽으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저렇게 수읽기 해도 이제 막, 막는 수가 전혀 없었죠. 그래서 이제 상대분께서 다 이렇게 저렇게 다 안 되니까 이제 앞장군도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 여기 다 외통입니다. 이렇게 붙어도 외통이고 이렇게 들어도 부동이기 때문에 외통 되겠습니다. 네.